오늘 또 추모사를 해주는 우리 또 여섯 분의 말씀 간-, 다시 간직합니다. 이정인 우리 초등학교 육 학년 어린이, 한예진 또 우리 청년 대학생, 김진환 우리 광주 전남 우리 지부장님, 또 성장현 용산구청장님 그동안에 또 많이 도와주셔서 더 감사드리고, 우리 안충석 신부님, 그리고 이부영 의장님, 이 여섯 분이 주신 말씀 다 간직하면서 오늘 또 사월, 오월, 유월 올해 잘 지내면 참 좋겠습니다. 저는 신학을 공부하면서 상징신학을 제가 좀 전공했어요. 그래서 어디 가서 보면 글자라든지 숫자를 좀 유심히 보는데, 올해가 안중근 의사 순국 백십이 주년이에요. 일일이, 전화번호 일일이 아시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아, 일일이를 돌려야 하는 해구나. 우리 주변에 참 많은 범죄가 있어요. 그래서 깨어난 정신으로 일일이를 우리가 돌려야 되겠다. 시대 정신을 갖는 그러한 마음 함께 생각했고, 우리 안충석 신부님께서 오늘 해주신 추모 말씀, 방금 전 열 시 명동성당에서 우리 미사 봉헌했어요. 새 교구장이 되셔서, 어, 빛과 소금이 된 우리 가톨릭 신자를 기억을 했는데, 오랜만에 뭐 그동안에 몇 번 미사 봉헌한 적이 있습니다만 새 교구장이 오늘 추모 미사를 집전하셨는데, 미사 끝에 이제 우리 안 이사님 추모를 안충석 신부님께서 해주셨는데, 오늘 이 자리에서 주신 말씀 그대로 명동성당에서 했어요. 그래서 저는 두 번째 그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를 했어요. 명동성당에 오셨던 분들은 여기 효창원에 오셨던 분보다 조금은 현실의식과 역사의식이 깊질 못하세요. 그 말씀을 다 소화를 못 시키시거든요. 그래서 오늘 명동성당에 오셨던 모든 우리 신자들, 안충석 신부님의 그 말씀을, 그 깊은 뜻을 잘 깨닫고 하느님 앞에서 참되게 기도하고 또 실천했으면 참 좋겠다. 그런 기도를 올리면서 신부님 말씀 다시 들었는데, 뭐 이 효창원에서는 이 말씀 너무 타당한데 명동성당에 오신 분들은 그 말씀을 다를 소화를 못 시키는 거예요.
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 교우들이 다 좀 소화시켰으면 좋겠다. 아마 생방송이었으면 평화방송엔 다 나갔을 거예요. 그 내용이. 제 생각에 아까 중계한 것 같으니까. 그런 말씀을 하면서 기도를 올렸습니다. 이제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? 저는 이 선거 결과를 보면서 특별히 인수위원회 앞에 이렇게 걸린 문구가 있더라고요. 겸손히, 겸손히 국민들께, 국민들의 뜻을 따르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런데 실제로 안 그렇잖아요. 그래서 우리 신학자들과 철학자들이 하는 얘기는 당신이 하는 말에 책임을 지고 정직해야 된다. 우리가 정직한 언어를 주고받아야 되는데 이 주고받는 언어가 다 정직하지가 않아요. 윤석열 당선자가 청와대 안 들어가는 거, 그 국민들과의 소통을 위해서 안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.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다 거짓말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더 가슴이 아픈 거예요. 하느님 앞에, 하늘 앞에, 선조들 앞에, 안중근 의사 앞에 정직해라. 이 정치인들아, 권력을 가진 자들아, 언론인들아, 정직해라. 이게 백십이 주년을 맞는 안중근 의사가 우리 결에게 주신 말씀입니다. 너희들 정직해라. 정직하지가 않아. 언어가 다 정직하지가 않아요. 이 정직한 언어, 자기가 하는 말에 책임을 짓고 정직했으면 참 좋겠다. 모든 사람들. 저는 이 말씀을 윤석열 당선자와 또 인수위원회, 또 모든 정치인들, 언론인들에게 말씀드리면서 호소하고 싶습니다. 우리 하늘 앞에, 조상들 앞에, 부모님 앞에, 우리 안중근 의사 앞에, 순국선열 앞에 정직한 사람이 되고 정직한 말을 주고받았으면 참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의 영육간 건강을 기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